이렇게 뉴스를 보다 보면 뭐 엠비씨라든지 케이비에스가 있는데 그 두 곳을 막 없애려고 하는데 그 이유가 뭔지.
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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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국민도 알 권리가 있다. 맞잖아요. 국민도 알 권리 있는데 국민을 위해서 방송국들이 언론, 언론, 언론사들이 있는 사실대로 얘기를 하는 건데 그거를 얘기하면은 안 좋은 얘기들도 많이 있지 않을까요? 요즘 그리고 윤 대통령님이 구설수도 많고 탈도 많고 말도 많고 여기를 가도 구설수야 저기를 가도 구설수인데 뭐 좋은 얘기를 많이 주시고 가시더라고요. 언론에 보도를 많이 하시니까. 그러니까 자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별로 안 좋잖아요. 그러니까 자꾸 죽이는 수밖에 없죠. 어?
그럼 미래가 어떻게 될 것 같아, 미래?
언론은, 언론은 어찌됐든 죽인다 해도 밟으면 밟을수록 잔디가 같고 잡초와 같다 했어요. 어? 어, 진실은 이긴다 했습니다. 그러니까 언론, 언론사분들 열심히 힘내시고, 어, 쉽게 장악하지는 못할 것 같아요. 어, 국민들이 또 가만히 있지 않을 것 같고요. 국민들도 알 권리 있다. 나도 알 권리 있어. <laughs> 나도 국민이야. <laughs> 여러분, 우리 알 권리를
아니, 엠비씨하고 케이비에스가 없어질 것 같아요, 선생님 봤을 때?
못 없애죠. 그건 말이 안 된다 소리 나오지. 그러면은 대통령은 갈아치울 수는 있어요. 근데 언론사는 쉽게 없을 수는 없어요. 어? 그 사람이 쉽게 어, 그 세월이 있는데 그 내가 무슨 대통령보다 씨 세월밥 먹은 세월밥이 더 많은데 그거는 못 없애요.
그것 때문에 이동관 그분이 방통위원장 된 거 아닌가?
그럴 수도 있는데 어쨌든 예전에도 언론 플레이는 많이 했으나 그렇게 따지면 저기 뭐야 전두환 시절이나 어, 노태우 시절이나 뭐 김종필 아니 김종필이 김대중 전에 김영삼 쪽이나 해도 이렇게까지는 언론 플레이는 안 했습니다. 어? 근데 지금은 너무 언론 플 너무 언론을 너무 그 되돌아가서 진짜 누가 보면 이제 공산주의 국가로 가는 거랑 똑같은 거지. 뭐 시진핑이랑 뭐가 달라? 맞잖아.
씨디핑이 아니라 시진핑.
미안해, 발음이 안 돼서 자, 제대로 얘기하면 나 또 잘못될 수 있잖아. 나도 흘려야지.
알았어, 씨디핑. <laughs>
<laughs> 그렇지. 센스 있네.
아, 맞다. 요번에 중국 간다며.
음, 어, 중간에 뒤졌어.
<laughs> 씨디핑, 씨디핑.
<laughs> 응.
어, 씨디핑.